땅속에 숨어있는 모든 두더지의 킬러, 벙커버스터에 대해서 들어보셨습니까, 여러분? 제복이 존중받는 사회를 위해서 노력하는 유튜버 멋진창창입니다. 1차 세계대전 때는 서로 참호를 구축하고 참호에 숨어 있다가 적이 공격해오면 사격을 해서 적을 쓰러뜨리고 계속 또 참호에 있다가 쓰러뜨리고 이런 지루한 전쟁이 이어졌죠. 자, 이런 참호전에서 프랑스는 마지노선을 구축하죠. 야, 이거 더 이상 여기를 넘어오지 못하게 해야 된다. 그래서 엄청난 참호를 연결을 하고요. 각 참호를 연결하는 중간중간에 벙커를 만들어서 보급도 해야 되고 병사들 취침도 해야 되고 근무교대도 해야 되고 하니까 중간에 베이스 캠프를 또 만드는 거예요. 총 길이는 750km에 전폭 또한 20km 정도의 마지노선을 만들게 됩니다. 근데 이런 마지노선도 낫질 작전에 허무하게 무너져 버리죠. 그런데 이제 여러분, 그러니까 낫질 작전이라는 게 나오게 된 이유도 당연히 마지노선이 있으니까 이거를 돌파하는 거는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독일이 아무리 기갑 전력을 가지고 전격전을 한다고 해도 그러니까 낫질 작전을 한 거죠. 이렇게 후회해서 옆으로 친 거잖아요. 그러니까 마지노선이 매우 큰 중요한 역할을 했다. 방어 능력은 있었다. 이 자체를 무시할 수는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마지노선은 여전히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이었기 때문에 이걸 쉽게 타격하기가 어려웠어요. 여기서 독일의 엔지니어인 오거스트 코엔더스는요, 이 철근 콘크리트를 아예 뚫어버리는 포탄을 개발을 한 거예요. 이게 바로 레클링 포탄인데요. 이 크롬하고 바나듐 강으로 만들어진 포탄입니다. 그리고 이걸 이제 엄청 직사로 빵 쏴가지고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을 작살내버리는 그런 탄입니다. 독일 공군은 요거에서 영감을 얻어가지고 이 레클링 탄을 날리는 요 추진체를 로켓을 달아가지고 한번 날려보자. 그래서 로켓 추진 폭탄을 만든 거예요. 이게 폭탄이 보통은 자유낙하에서 떨어지는 폭탄인데 얘는 추진체가 달려가지고 로켓에 의한 추진으로 가니까 속도가 엄청 빨라졌잖아요. 이게 관통력이 좋아진 겁니다. 이걸 보고 또 영국도 가만히 있을 수 없죠. 그러니까 영국 엔지니어인 번즈 웨일즈가 1944년에 5400kg 정도 나가는 대형 폭탄을 만들어버린 거예요. 이 두 발로 전함 티르피츠호를 그냥 단번에 격침을 시킨 거죠. 그 당시에 전함은요, 엄청난 철갑으로 돼 있어서 어지간한 한 포를 맞아도 끄떡없이 견디던 애였는데 얘네들이 5400kg짜리 폭탄에 맞아서 두 발 맞고 그냥 그대로 침몰을 해버린 겁니다. 영국이 재미를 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44년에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45년에는 10,000kg이나 나가는 초대형 폭탄을 만듭니다. 일종의 지진 폭탄인 겁니다. 그냥 그 인근의 지역만 떨어져도 엄청난 충격파 때문에 웬만한 건물이나 시설물들은 그냥 폭삭 무너뜨려 버리는 거예요. 여기다가 고체 연료를 달아가지고 추진체가 발생이 되면서 운동 에너지를 더 증가시킨 폭탄을 만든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까 재미 봤던, 그렇죠, 관통력이 훨씬 더 증가되겠죠. 그래서 얘네들이 디즈니 폭탄을 만들게 됩니다. 요거는요, 디즈니에서 만든 선전 영화에서 영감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그 이름을 디즈니 폭탄이라고 했어요. 이게 이제 무게 자체는 2톤밖에 안 되니까 아까 10톤짜리보다는 5분의 1로 줄었지만 여기에 추진체를 달아가지고 엄청난 속도로 관통을 해버리기 시작을 합니다. 이게 시속 1590km로 날아가다 보니까 4.9m짜리 강화 콘크리트를 그냥 뚫어버리는 거예요. 1945년에 개발됐던 디즈니 폭탄을 미 육군 항공대가 쓰긴 썼는데 역시 얘네들도 정확도는 조금 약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미 육군 항공대는요, 디즈니 폭탄의 파괴력 자체는 마음에 들었는데 명중률은 좀 떨어지니까 명중률을 좀 높이면 이거 굉장히 쓸만한 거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1949년에 ASMA-1 타존이라는 중량 5,900kg짜리 폭탄을 만들게 되는데요. 이게 이제 표적을 보고 무전으로 얘를 유도해서 B-29에서 이제 떨어뜨리게 됩니다. 그래서 6.25 때 최초 사용이 됩니다. 6.25 때 한 30회 정도 사용을 했는데 아주 혁혁한 전과를 세워요. 그리고 또 대체 무기가 나왔어요. 1948년에 T-12 클라우드 메이커라는 19,800kg 정도 나가는 지진폭탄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또 요것도 또 사용은 안 됐어요. 이때는 또 핵폭탄도 같이 개발이 됐었거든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핵미사일이 사용될 것 같지만 실제로 인류는 일본에 떨어진 두 발의 핵폭탄 외에는 더 이상 핵폭탄이 사용이 되지 않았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베트남전이 발발이 되니까 미국은 베트남 정글에서 이제 헬기로 공중기동 강습작전을 했단 말이에요. 헬기가 뜨고 내리는 착륙장을 만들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저 지진폭탄을 떨어뜨려 가지고 정글을 갖다가 그 평지로 아예 만들어 버리자, 이런 작전을 쓰게 됩니다. 바로 그렇게 시작된 게 코만도 볼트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BLU-82 데이지 커터라는 폭탄을 사용합니다. 요거는 이제 액체 폭탄이에요. 6,800kg짜리 액체 폭탄이고요. 70년에 C-130에서 처음으로 투하가 됐고 반경 100에서 300m까지 그냥 초토화시켜버리는 위력을 보여줍니다. 이후에 벙커버스터의 재미를 봤던 미국은요, 이라크를 공습할 때 얘네들이 워낙 지하에 탄탄하게 벙커를 구축해 놓으니까 일반적인 폭격으로는 얘네들을 무력할 수 없다라는 거를 알아냈어요. 그래서 지하 깊숙이 뚫고 들어가서 우리가 원하는 깊이 안에서 터질 수 있는 무기를 만들어 달라. 여기에 미국의 엔지니어인 알 웨이모츠가 퇴역했던 M110 자주포 포신을 잘라가지고 GBU-28을 만들어서 보낸 겁니다. 요때 납품된 GBU-28이요, 무게가 한 1812kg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6.7m를 뚫고 들어가는 파괴력을 보여줍니다. 이 악의 축인 북한과 이란이 지하 깊숙하게 군사시설, 국가 주요 시설들을 감추어 놓으니까 MOAB보다 더 큰 GBU-57 MOP를 만들게 됩니다. GBU-57의 중량은요, 12,304kg이에요. 그러니까 강화 콘크리트는 그냥 60m를 뚫고 들어가는 능력이 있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1997년에 비장의 카드를 또 만들어내는데요. 냉전 때부터 3,155발이나 양산을 했던 B-61 마드 11이라는 핵 벙커버스터를 만들어냅니다. 지하 3에서 6m 정도를 일단 바로 그냥 툭 하고 뚫고 들어간 다음에 10에서 340킬로톤 사이에 핵폭발을 그냥 일으켜버리는 거예요. 이거 하나 떨어지면 그냥 지축이 흔들려버리고 지형이 아예 뒤틀려 버리겠죠. 자, 그럼 이제 우리 입장에서 우리도 북한의 김정은을 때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이걸 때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대한민국 공군도 GBU-28 같은 벙커버스터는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적정보 분석을 해볼 때 적의 지하 깊숙이 숨겨놓은 여러 가지 지휘 시설, 핵심 시설들이 꽤 많은데 지금 대한민국이 보유하고 있는 GBU-28 발수로는 그걸 다 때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들여온 게 타우러스 미사일입니다. 그래서 2016년 10월에 첫 40발을 도입을 하죠. 야, 이거 쏴보니까 정밀도도 끝내주고 장거리로 가니까 우리 아군 조종사들의 생명도 보호가 되고, 야, 이거 마음에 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대한민국의 최초 국산 전투기인 KF-21에 타우루스를 좀 장착해보자. 그래서 한국형 타우루스 미사일을 개발합니다. 자, GBU-28, 타우루스, 그리고 또 우리 천룡 같은 무기가 있잖아요. 이게 평양의 지하철, 즉 지하 150m까지 때리기에는 조금 약하긴 해요. 그래서 한국 국군이 개념을 발전시킨 게 뭐냐면 이거 지대지로 때리자. 그래서 현무가 개발이 됩니다. 바로 이 현무포가 2톤의 무게로 지하 180m까지 뚫고 들어가서 폭발을 해버리는 지대지 벙커버스터가 된 거죠. 거기에다가 우리 한미 미사일 지침이 해소가 되면서 탄두 중량이 늘어나면 사거리가 줄어들고 탄두 중량이 줄어들면 사거리가 늘어났던 그 비례적인 것마저도 없어졌기 때문에 이제 대한민국은 탄두 중량이 무제한이 된 거예요. 따라서 탄두 중량을 4톤으로 증가시킬 경우에는 사거리는 600에서 300km 정도 줄겠지만 어마무시하게 지하로 한 180m보다 더 뚫고 들어갈 수가 있을 것이고, 또한 현무5 얘는 탄두 무게가 거의 10톤에 달합니다. 이런 고위력 현무 미사일 현무5까지 실전 배치가 되었으니 북한은 걔네들이 어디에 숨든 지하 250m까지 뚫고 들어가서 완전 폭발을 시켜버리는 거죠. 자, 지하에 숨어서 두더지처럼 이리저리 살아남으려고 하는 김정은 집단, 우리 현무5가 전력화되어 배치가 된 이상 어디에 숨든 걔네들은 망치로 두드려 맞는 두더지가 되겠죠. 자, 오늘은 벙커버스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람은 저에게 힘이 됩니다. 제복이 존중받는 사회를 위해서 노력하는 유튜버 멋진 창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